안녕하세요 여러분, 디렉터 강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쿠팡 광고 무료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. 말 그대로 무료, 공짜, 영원입니다. 이 강의를 들으신다면 딱 한 가지는 자신합니다. 쿠팡 광고 집행에 대한 뚜렷한 방향성이 잡히실 겁니다. 그냥 쿠팡 광고를 잘하실 거란 이야기예요. 단, 저희 온돌 아카데미 커리큘럼 과정에도 있는 내용인지라 100% 다 다루지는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참여해주신 분에 한해 추첨을 통해 60명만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하단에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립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응?
끝이에요?
끝인데?
아니 이게 뭐예요?
<laughs> 왜?
아무리 그래도 K가 누군지 왜 쿠팡 광고를 하는지 간단하게라도 설명을 해주세요.
그런가?
네, 처음 보시는 분들은 너가 누군데 쿠팡 광고 강의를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.
그러실 수 있겠네. 내가 너무 좀 구독자분들의 한정에서 영상을 찍었네. 저는 그 쿠팡 본사 광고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, 일단 쿠팡 광고를 잘 돌려요. 제가 이걸 보여드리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시겠네요. 잠시만요. 자, 이거 한번 찍어줄래? 자, 이거 보시면 1월 7일부터 2월 28일까지 쿠팡 광고 집행한 성과인데요. 광고비를 대략 한 6천만 원 정도 썼어요. 그리고 광고로 전환된 매출은 5억 2천, 그리고 전체 매출은 10억. 이 정도면은 되겠죠?
그럼 아주 짧게 쿠팡 광고 관련된 성과 사례나 재미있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까요?
그러면 어쨌든 이제 온돌 아카데미 1기 대표님들을 지금 계속 케어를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번에 올라갔던 그 철현 대표님이 처음에 광고를 집행하실 때 수익률이 한 100% 후반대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내가 어떻게 어떻게 조정을 하시고 뭐 입찰가를 어떻게, 그리고 뭐 광고 집행 비용은 얼마, 뭐 이렇게 좀 변경을 해드리고 한 2, 3일 정도 지켜보시면 한 350까지는 올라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는데 정말 2, 3일 뒤에 350%까지 귀신같이 올라가더라고요. 뭐 이런 에피소드들이 있었던 것 같아. 아무튼 사실 뭐 여기서 더 이상 긴 말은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한번 믿어보시고 저의 쿠팡 광고 집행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끝!